아펠 선교사가 이 소망 없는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을 심어서 5만여 교회 10만 교회중들이 탄생했습니다. 1200 성도들이 탄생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순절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한국교회 5만여 교회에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얻고 땅끝까지 주님이 마지막 유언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반석 위에 한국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지어다. 사역을 방해하고 목회를 방해하는 악한 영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주님 사랑의 나라가 주님 경영 가운데 다시 한번 한국교회가 살아나서 제2의 예루살렘 성전이 되어 복음을 수출하며 이제 하나님이여 복음을 증거하는 나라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